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안녕하세요, 시계형아입니다. 올해 첫 명절인 설날이 다가왔는데요. 구독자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가족분들과 웃음 넘치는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귀성길에 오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설 연휴에 집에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특별한 시계 리뷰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일반 모델이 아니고 아주 기가 막힌 한정판 모델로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그 시계는 바로 스와치그룹의 미도 브랜드가 건축물 영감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선보인 멀티포트 한정판 시계인데요. 전세계 천구백삼십이 피스 한정으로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사실 작년에 미도 신모델 프레젠테이션 영상을 통해서 살짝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그냥 가볍게 지나치기에는 너무 아쉽더라고요. 상당히 인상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서 와, 역시 한정판은 한정판이다 라는 거를 느끼게 해줬던 시계인데, 여러분들도 오늘 직접 보시고 다양한 품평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 시계는 일반 멀티포트 시계와 어떤 차이가 있을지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미도 멀티포트 건축물 영감 이십 주년 리미티드 에디션인데요. 이름 그대로 작년에 건축물 영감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선보인 특별한 한정판 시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미도는 건축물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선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개인적으로 참 근본 있는 디자인 컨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예쁜 디자인이 아니고 어떠한 사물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완성시킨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거든요. 하지만 미도는 정말 뚝심있게 건축물 영감이라는 확실한 컨셉과 매력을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시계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오늘 보여드릴 시계는 미도가 건축물 영감에 얼마나 진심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시계가 아닐까 싶은데요. 시계의 첫인상부터가 심상치가 않죠. 그냥 딱 봤을 때도 아, 얘네 진짜 건축물 영감에 진심이구나 라는 거를 느껴볼 수가 있는데, 시계 앞뒷면에 대놓고 건축물을 새겨놨어요. 야, 이거는 미도가 아니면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시도이고 미도가 아니면 만들 수가 없는 시계라는 생각이 절로 드는데요. 이 시계에 새겨진 세계적인 건축물의 정체는 시드니 하버브리지입니다.
미도 멀티포트 컬렉션 디자인 자체가 시드니 하버브릿지의 아치형 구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 한술 더 떠서 이 시계는 아예 하버브릿지 이미지를 대놓고 새겨놨습니다. 사실 처음 봤을 때는 좀 놀랍기도 하고 상당히 파격적으로 느껴졌어요. 이렇게 건축물을 새겨넣는다는 게 상당한 정교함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오히려 지저분하고 안함만 못한 그런 결과물을 초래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시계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미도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상당히 세심하고 디테일하게 가는 선 하나하나까지 잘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에 보시면 하버브릿지의 서스펜션 케이블을 연상시키는 제네바 스트라이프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상당히 섬세한 곡선 engraving이기 때문에 빛을 다각도로 반사를 시켜줘서 시계 감상하는 재미가 상당히 쏠쏠한 편입니다. 그리고 한정판 모델만의 또 다른 차별점이 있다면 바로 컬러 구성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이얼 컬러는 짙은 회색이 적용이 됐고 핸즈나 인덱스 부분에 라이트 그린을 입혀서 컬러 포인트를 줬어요. 이 컬러 조합이 한정판만의 특색을 더해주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너무 튀는 컬러도 아닐 뿐더러 은은하게 상큼한 느낌이 드는 그린 컬러 조합이기 때문에 데일리 워치의 역할도 아주 멋지게 수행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외의 디자인 구성은 일반 멀티포트 시계와 동일합니다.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부분에는 직사각형 형태의 두툼한 바 index가 적용이 됐고 나머지 부분은 원형으로 적용이 됐어요. 아무래도 동서남북으로 바 index가 들어가다 보니까 보기에도 상당히 균형감이 있고 안정감 있게 느껴져서 좋은 것 같고요. 핸즈는 아주 개성 넘치는 pencil hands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day-date 기능은 아예 깔끔하게 뺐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다른 멀티포트 시계처럼 day-date 기능도 세 시 방향에 마련이 됐네요. 그리고 시계 크기는 사십이 밀리미터, 두께는 십 점 구 밀리미터인데요. 베젤 두께가 상대적으로 얇은 편이어서 크기감은 어쩔 수 없이 좀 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뭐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멀티포트도 다시 삼십팔 밀리미터로 돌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손목이 두꺼우신 분들은 오히려 이 사이즈가 잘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시계 앞면 말고 뒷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시계의 하이라이트는 앞면이 될 수도 있지만 뒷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케이스백에 하버브릿지의 모습을 아주 정교하게 새겨놨습니다. 근데 이게 다이얼에 새겼던 하버브릿지의 모습을 똑같이 새겨놓은 게 아니고 반대편 시각에서 바라본 다리의 모습을 새겨놨어요. 앞면이 왼쪽 편에서 바라본 다리의 모습이라면 뒷면은 오른편에서 바라본 다리의 모습을 새겨놨습니다. 시계 앞뒷면이 머릿속에 교차되면서 내가 진짜 호주에 와있는 듯한 그런 착각이 들 정도로 이 다리의 모습을 예술적으로 잘 표현해낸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개인적으로 시계라는 거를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해준 아주 고마운 시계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하버브릿지 다리가 야광 처리가 된 듯 안 된 듯 상당히 미미하다는 점인데요. 제가 사진으로 찍을 때는 이 야광이 잘 찍혔거든요. 근데 캠코더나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게 야광이 발린 건가 싶을 정도로 정말 미미하게 보입니다. 밤에 이 다리가 밝게 빛났으면 너무너무 멋졌을 것 같은데, 아, 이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무브먼트는 팔십 시간에 아주 넉넉한 power reserve를 자랑하는 미도 칼리버 팔십이 탑재가 됐고요. Screw-down crown이 들어가서 방수는 백 미터 방수를 보장합니다. 이 시계가 dive watch는 아니기 때문에 백 미터 방수 정도면 일상생활에서 충분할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bracelet은 양쪽으로 열리는 folding clasp 형태로 적용이 됐고, 말 그대로 접이식 잠금 방식이어서 푸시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열리기 때문에 착용하기에도 아주 편했습니다. 끝으로 시계의 가격은 할인을 제외한 retail가 기준으로 백사십일만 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여기에 이것저것 할인을 받으면 이 가격보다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세계 천구백삼십이 피스 한정으로 출시된 멀티포트 한정판 시계를 살펴봤는데요. 비록 작년에 출시된 시계이긴 하지만 그냥 지나치기엔 너무 아쉬운 시계여서 이렇게 자세한 리뷰로 다뤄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과 품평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구독자님들 모두 즐거운 설 연휴 되시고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